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전북입니다. 순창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는 배추 가운데 상당수가 냉해를 입어 상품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농민들은 배추 육묘 과정에서 냉해가 발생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폐기 처분 위기에 놓인 순창 지역 배추 재배 현장을 김남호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했습니다.
순창군 쌍치면에 있는 배추밭입니다. 농민들이 수확철을 맞아 여름 배추 수확이 한창입니다. 하지만 상당수 배추밭에서는 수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냉해 등의 영향으로 판매가 어려워진 배추들입니다. 수확 시기를 맞은 배추가 냉해를 입고 이처럼 꽃대가 올라오면서 상품 가치를 잃었습니다. 이 같은 피해는 순창 지역에서만 이만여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십삼 년이 넘도록 순창 지역에서 배추를 생산하고 있는 박철용 씨는 특정 종묘업체에서 구입한 육묘에서만 냉해 피해가 발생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봄배추 칠만 평에 추대가 발생해서 상품 가치가 완전히 없어졌고 또 후작으로 메주콩을 심어줘야 되는데 상황이 아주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 원인은 육묘장에서 배추 육묘를 키울 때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추대가 발생하여서 상품 가치가 전혀 없어져 버렸습니다.
씨앗을 만드는 배추꽃대는 영하 십삼 도 이하일 때 올라옵니다. 배추꽃대가 발생하면 포기김치 등 정상적인 판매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해당 육묘를 공급한 판매업체에서는 육묘 과정에서 적정 온도를 유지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복합적인 요소가 작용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처음에 육묘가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뭔가 이상이 있거나 그런 거를 발견을 했었다면 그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중간에 뭐 멈췄다거나 그랬겠죠. 근데 그때는 뭐 아무 말씀도 없었고 다 심었거든요. 그때 이상이 없으니까.
순창군 쌍치면 일대에서만 배추 냉해 피해액이 수십억 원에 달하면서 행정기관에서도 원인 규명에 나설 예정입니다.
배, 배추 뭐 추대 현상이 지금 나타났는데요. 그 일반적으로는 저 떡잎이 그 출현하고 그 이후에 유묘기를 거치면서 이 저온에 이제 노출된다고 저, 저온에 감응하면은 예, 발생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재배 환경에 따른 뭐 다른 원인이 있는지에 관해서는 좀 다른 구체적인 또 규명이 필요할 것으로 일단 생각이 됩니다.
정성이 담긴 농작물을 수확하는 기쁨을 누려야 할 시기, 피해 원인 규명에 나서야 하는 농민들은 한숨만 늘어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지난달 전라남도 영광에 있는 한빛원전 일 호기 사건으로 원자력의 위험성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경우 원전과의 거리가 가깝게는 삼 킬로미터에 불과한데 방재책이나 예산 지원은 전라남도보다 미비하다는 지적이 여전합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코앞에 원자력 발전소를 마주하고 산 지 십오 년. 이제는 원전 사건이 발생해도 많이 무뎌졌습니다.
원자력은 위험한 거니까 음. 안전하냐 안 안전하냐 그것이 문제지. 뭐 일단은 뭐 안전한 걸로 나오니까 몇 개 중에 하나 고장 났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상이 없다고 방송 나왔어요.
둥그런 돔 모양의 한빛원전과 고창군 간 거리는 가깝게는 삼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한빛원전 일 호기는 지난달 십 일 원자로 열출력이 급증하면서 수동으로 정지됐습니다. 특별점검에 나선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법 위반 정황을 포착했다며 일단 사용정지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원전의 안전관리 실태가 도마 위에 오르면서 고창군을 포함한 전라북도에서는 특단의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시설의 방사능 누출 사고를 대비해 설정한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엔 고창과 부안군이 포함돼 있습니다. 구역 내 면적과 거주자 비율로 따지면 전라남도와 전라북도가 오 대 오 정도로 거의 같은 상황.
한수원 측에서는 한빛 원전이 뭐 지극히 안전하다고 주장을 계속 하고 있지만 이 원전은 항상 잠재적인 이런 안전에 대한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이번 기회에 저희들이 충분히 파악해서 저희들이 요구할 건 요구해서.
그러나 원전세로 불리는 지역자원시설세의 경우 영광군을 포함한 전라남도에 사백십억 원 정도가 거쳤지만 전라북도는 한 푼도 배정되지 않았습니다. 지방세법상 발전소가 속한 행정구역에 내도록 돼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고창군과 부안군에 배정된 방재 예산은 일억 원.
인구수나 네. 피해 정도나 면적이 흡사해요. 음. 고창이 더 많을 수가 있어요. 음. 전라북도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발족법에 의해서 그 사업자 지원 사업이나 기본 사업비 지원이 음. 팔십칠 대 십삼. 음. 이것은 현실적으로 개선돼야 할 부분이다.
고창군은 평상시 방사선 환경을 감시하고 조사와 연구 등을 담당할 민간환경안전감시센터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또 방사능 누출과 같은 상황이 아니면 보고를 받거나 조사에 참여할 권한조차 없다며 지역안전협의회나 지자체장의 권한을 강화하는 등 불합리한 원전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원안위 일방적인 특별조사는 인정할 수 없다라고 지금 현재 지역의 여론인데 이해관계가 없는 그런 제삼의 기관을 음. 통해서 함께 합동으로 좀 그걸 검증해 줬으면 좋겠다. 이게 지역의 여론이다. 이렇게 전달할 거예요.
전라북도와 전라북도 의회도 도민의 권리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법률 개정과 예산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새만금 공사 현장에서 불어오는 뻘먼지로 인해 인근 마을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전해드렸는데요. 이 뻘먼지뿐 아니라 공사 현장을 드나드는 트럭도 주민들에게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러 대의 트럭이 줄지어 시골 마을 앞을 통과합니다. 공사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많은 트럭이 오가는 이곳은 개화면 동원마을입니다. 동원마을 인근에서는 새만금 관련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하루에만 수백 대의 트럭이 이 마을을 통과해 공사 현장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마을 주민들은 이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면 그냥 집이 다 흔들린다니까 해가지고.
아, 무서워서 못 듣겠어요. 노인네들 못 돌아다니 저가 해관 있어도 어. 그냥 가려면 위험하고.
음. 마을을 오가는 트럭은 먼지와 소음을 발생시켜 주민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루에도 수백 번 오고 가는 트럭들이 무거운 짐을 운반하면서 마을 도로는 망가진 상태입니다. 주민들이 평상시 오가던 도로 위는 빠르게 지나가는 트럭들로 인해 위험한 지역이 됐습니다.
이항기며 경기며 어, 우리 주민들이 많이 다닙니다. 오후에 좀 다녀주십시오. 그렇게 건설사에다가 제가 요청을 해도 필요가 없어요. 아까 보시다시피 너무 빠르잖아요. 제가 봤을 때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는 그냥 지나와요. 식수, 과속, 과속.
공사를 주관하는 기업은 취재를 나오자 그때야 감독관을 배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감독은 잠깐일 뿐 평상시에는 제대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각한 상황에 대해 부안군은 피해 상황을 알고는 있지만 마땅한 대안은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들이 요구를 해요. 아이, 그, 이, 그 원인 제공은 그 공사부서에서 좀 이제 재포장도 해주고 해야 할 거 아니냐. 뭐, 금갈라진데. 네. 그게 잘 또 관리는 뭐 부안군 세안데 부안군 소속 제가 답이 없어요. 메아리만 가지고 이렇게 돌아온다고 그게.
마을 주민들은 특별대책위원회를 구성해 강력한 대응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대의 트럭이 드나드는 동원마을. 대책 마련이 미뤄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을 주민들이 겪는 피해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전북 도교육청의 사립학교에 대한 감사 기능이 미흡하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전북 지역 일부 사립학교에서 설립자와 재단 사무국장이 불법 비자금 조성 혐의로 수사당국에 적발되면서 교육청의 상시 감사 기능 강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지검은 최근 전북 지역 A 사립학교를 대상으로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해당 학교는 전 이사장이 재단 사무국장과 함께 학교 자금 십삼억여 원과 재단 자금 삼십구억 원 등 총 오십삼억여 원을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불법 비자금 조성이 지난 이천구 년부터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전북도교육청의 감사 기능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사학 비리가 어제 오늘 일어난 게 아니고 지금 십여 년 동안도 계속해서 지속 반복되는 비리도 있다는 것이죠. 일부 사학재단의 과실로 모든 사학재단이 폄하되는 일은 없어야 하고요. 사학이 지금부터라도 사익을 버리고 설립 취지와 목적에 맞게 운영돼야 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전북도교육청 관계자들은 사학 비리가 수십여 년 동안 계속됐음에도 이를 적발하지 못한 데 대한 지적에 대해서는 공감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현재 법률 체계에서 사학감사 기능에 한계가 있다며 관련법 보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감사 수감을 거부해도 사실은 저희가 뾰족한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감사 수감을 거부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감사를 했고 난 다음에 처분의 그 수용성을 높이는 방법, 감시가 자체적으로도 감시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학법의 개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수십여 년간 계속된 사학 비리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은 현재 감사 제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반증입니다. 사립학교에 적합한 감사기법 개발과 감사 권한 부여 등 제도적 보완도 이루어져야 할 시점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저희 씨제이 헬로 전북방송은 쓰레기 소각장 설치를 두고 고창군과 반대 주민 간의 대치 상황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고창군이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 사업에 문제를 제기하는 주민 요구를 일부 받아들이는 모양새입니다. 일단 한 달 동안 공사를 중지하고 공개 토론회를 열자는 데 합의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그러나 성사 여부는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창군이 짓고 있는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에 문제를 제기하는 농성장. 소각장 반대 대책위원회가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주민들만 동의한다면 지원금 모두를 고창군에 반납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런 면에서 주민지원협의체를 장악하려고 한다든지 지원금을 노리고 있다든지 하는 얘기는 전혀 사실과 다른 시체놀이라고.
고창군이 추진해온 소각시설 사업에 대한 과정상의 문제를 조목조목 제기합니다. 무엇보다 주민들의 동의를 제대로 받지 않은 졸속 행정을 주장하며 단호한 어조로 비판합니다.
고창군에서는 백여 명이 참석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공청회라고 한다면 참석자 명부나 주민들의 의견 이런 것들이 집약화 된 문서가 있어야 하는데 신기하게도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이월을 기점으로 해서 몇 달 동안의 모든 서류는 고창군에 없습니다.
그동안 군청, 군의회 등과 이루어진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공개했습니다. 고창군이 한 달 동안 공사를 중단하고 공개 토론회 요구를 수용했다는 겁니다.
설명회와 주민공청회 등을 거쳐 군의회의 승인을 받은 사업이라며 대책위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던 고창군이 한 발짝 다가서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분쟁 해결 절차를 밟고 있다는 명분 쌓기용에 그치는 것 아닌가 우려도 나옵니다. 고창군의 한 관계자는 공개 토론은 논의가 더 필요한 부분이고 주민투표 등 대책위는 전혀 양보가 없다는 속내를 밝혔습니다. 대책위는 고창군과 협의한 주요 사항이 이번 주 안에 결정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동안 평행선을 달려온 고창군과 반대 주민, 이 양측이 실질적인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공중보건의 인원이 줄어들면서 전북 지역 농어촌 공공의료기관들의 진료에 어려움이 커지고 있다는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의료 인프라가 열악한 농어촌 지역 의료 공백 보완을 위한 공공보건 의료 분야 강화책이 시급하지만 관련 법안이 통과되지 않아 사회적 공감대 확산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농어촌 지역 주민들의 진료를 담당하는 공중보건의사 수는 지난 이천구 년 오백이십삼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삼백팔십이 명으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농어촌 지역 의료 공백 우려가 커지면서 남원시와 전북도는 공공의료대학 등 공중보건의료 인력 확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법안이 국회에서 승인되지 않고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적합한 게 국가에서 직접 설립하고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공공의료대학이라고 보고요. 또 이제 그거를 국가하고 우리 전라북도가 최선을 다해서 이제 설립, 운영을 하고자 하는데 이제 근거가 되는 법안의 준비가 조금 늦어지는 부분이 뭐 전 도민들, 국민들과 함께 좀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정치권이 선거제 패스트트랙을 두고 극한 대치를 거듭하면서 국립공공의료대학법이 담긴 법안은 지난 오월 국회에 상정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농어촌 지역 공공보건의료 확충이 시급하지만 법안은 유월 국회 이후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배출한 의사들이 실제 현장에서 저, 어, 근무를 하는 거는 거의 이천삼십 년에 다다를 텐데요.
네.
어, 지금 해도 늦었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게 변했을지 모릅니다.
네.
어, 지금 속도라면 전라북도 십사 개 시군 중에 절반 정도는 그 명맥조차 유지하기 힘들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예.
어, 국회에서도 그렇고 지역에서도 정말, 어, 위기의식 가지고 이게 빨리 서둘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국회에서 관련 법안이 통과되어도 일부 의료단체 등에서 반대 의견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국립공공의료대학 추진 과정에서 해결해야 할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공공의료를 강화하는 방안이랄지 이런 것들이 추진이 돼야 되는데 이게 여러 가지 뭐 다른 법제적인 문제도 있지만 특히 의사분들이 조금 양보하실 부분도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대승적으로 지금은 가장 잘 나가시는 분들이잖아요.
예.
좀 받아들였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국민들의 건강권 보장은 국가의 의무입니다. 특정 지역에 거주한다는 이유만으로 건강권의 제약을 받지 않도록 보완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남원시가 최근 민간개발 사업자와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광한루원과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모노레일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남원 춘향 테마파크와 한파우 소리체험관, 김병종 시립미술관을 연결하는 이 점 일육 킬로미터 구간의 관광형 모노레일 열다섯 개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또 남원 항공우주 천문대 주변에 설치되는 칠십 미터 높이의 집타워도 조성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남원 지역에 민간 자본 삼백십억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고 또 약간의 이렇게 먹는 것 그런 위주의 관광에서 여기에서 상당 동안 머물면서 직접 자기가 체험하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관광의 형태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이 기자가 간다! 오늘은 부안군 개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주민분들께서 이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고 해서 나왔는데요. 주민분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이것이 무엇인지 직접 취재해 보겠습니다.
이거 아이고, 말도 마세요. 닦고는 지금 이, 삼 일밖에 안 됐네요. 그래.
Nope.
바람 하루만 불으면 이렇게 돼본다니까요. 하루만. 목이 칼칼하고 기침 나오고.
이렇게 뭐지 이렇게 탁 하면은 목이 새카매 가래가.
개화면 주민을 고통스럽게 하는 먼지의 정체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새만금 공사 현장으로 직접 가봤습니다. 현재 부안군의 미세먼지 농도는 육십이로 보통 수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장 인근에 있는 산이 뿌옇게 안 보일 정도로 먼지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개화면 주민들은 그 원인이 공사장 매립에 쓰이는 갯벌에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공사 현장 매립에 쓰이는 흙의 팔십 퍼센트는 새만금호 바닥에서 퍼올린 것입니다. 이 흙들은 개펄로 일반 모래보다 입자가 고와 바람에 쉽게 날립니다. 개화면 주민들은 새만금에서 날라오는 이 개펄에 대해 최소한의 예방 대책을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몇 년 전부터 우리가 이 시행청한테 요구를 했는데 이제까지 묵살되어 왔어요. 마지막은 건강이 살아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든 걸 중단을 하고 이 뻘 황토 이 저 검게 저렇게 한 거 일부는 했는데 이걸 전면적으로 다 재정비해서 딱 정리한 다음에 그냥 공사를 시작해달라.
공사를 주관하는 농어촌 공사는 뒤늦게 대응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검은 비닐 덮개를 개펄 위에 덮는 등 일시적인 대처를 해놓았습니다.
각 기관별로 이제 피사먼지 이제 대책, 방지 대책을 좀 마련해서 다음 주 정도에 다시 한번 이제 주민들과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협의를 하자. 이렇게 어제는 일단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개화면 주민들은 흙먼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지속해서 시위에 나선다 밝혔습니다. 새만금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흙먼지로 인해 일상생활을 넘어 건강까지 위협받고 있는 개화면 주민들. 하루빨리 새만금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먼지를 잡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